네, 안녕하십니까. 최영수 변호사입니다. 1월 20일 날 트럼프 제2가 출범했습니다. 지금 저희 사무실에 전화 오시는 분이나 그 다음에 만나는 지인들을 이렇게 보면 굉장히 트럼프 행정부 2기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뭐 그 위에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미국 전체적으로 ICE 요원들이 범죄자를 잡고 이민 집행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전화 오신 한 분은 한국을 가야 됩니까? 뭐 그런 얘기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국을 가야 되는데 자기가 벌어놓은 재산, 현금 같은 거는 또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교회를 가야 되는데 신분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론 뭐 교회도 뭐 온라인으로 설교도 하고 하지만은 실제 피부로 느끼는 그런 것은 굉장히 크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플러싱이나 여러 곳에 한국 분들이 개인 비즈니스를 많이 하고 있는데, 뭐 아무래도 이제 한국 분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Spanish 직원들이 많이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그 이민 정책 때문에 직장을 나오지 않는 뭐 그런 현상이 지금 발생하고 있고, 또 LA 같은 경우는 이게 또 아주 심화되어서 실제적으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트럼프 행정부 2기가 구사하고 있는 이 행정명령 그리고 강력한 이민 정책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함께 공유하고, 과연 우리가 이 행정명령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지, 그리고 실제 내가 서류 미비자로 살고 있지만 실제 우리 집으로 또는 직장으로 오는 것인지, 뭐 그에 대해서 한번 지금까지 발표된 행정명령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의 행정명령이라는 게 과연 어떠한 법적인 의미와 힘을 가지고 있느냐. 대통령의 행정명령, 대통령이 바라는 하나의 명령이 되겠습니다. 뭐 한국에 계실 때는 아마 뭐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내린다 이런 거에 대해서 아마 들어보신 적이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구청이나 이런 뭐 시에서 뭐 영업을 하는데 뭐 행정 처분을 한다든지 이런 말씀을 들어보셨을 거로 뭐 이해가 됩니다만은, 행정명령이라는 것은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권한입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그 사인을 해서 행정부에 있는 내각과 그 다음에 내각 밑에 있는 모든 에이전시를 움직여서 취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말하는 거고요. 물론 이 트럼프 행정명령이 지금 현재 뭐 이민만 해도 10여 개가 지금 벌써 뭐 10일 안에 발표가 됐습니다. 이민 옹호단체가 그 각각에 대해서 위헌성을 따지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많은 부분이 소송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행정명령은 본인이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으나 헌법적인 문제, 그런 제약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도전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2기 때 지금 발표된 행정명령을 한번 쭉 같이 나눠보고요. 그 이후에 우리가 이러한 행정명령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주의를 해야 되는지 뭐 그거에 대해 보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행정명령, 특히 이민에 관한 것은 뭐 그 기조가 이민법을 강력하게 집행을 해서 추방을 대량으로 시키는 이것이 바로 핵심이 되겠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우려해야 될 것이 뭐냐면 신속 추방에 관한 행정명령입니다. 영어로는 Expedited Removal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전에 뭐 좀 빨리 이렇게 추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신속 추방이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지금 2기 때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은 기존에 있던 신속 추방 제도를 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국경에서 100마일 그리고 2주 안에 혹시 서류 미비자가 이렇게 이제 체포가 됐을 경우에는 추방 재판이라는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이제 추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번에 발표된 추방 명령은 그거 범위를 확대해 가지고 미국 전체에서 체포된 경우에 그 체포된 사람이 2년이 안 됐을 경우에는 바로 추방 재판 절차 없이 좀 이렇게 신속하게 추방할 수 있는 그런 명령입니다. 뭐 아마 여러분도 알겠습니다만은 뭐 내가 신분이 없고 그 다음에 뭐 범죄를 지어가지고 만약에 뭐 이민국 인식이 되었다. 그러면 보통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헌법상에 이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추방 재판을 받고 난 다음에 이제 그게 잘못됐을 경우에 추방이 되는 뭐 그런 절차를 거칩니다. 근데 지금 발표된 Expedite Removal 같은 경우는 아예 우리가 법원 절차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뭐 디펜스라든지 항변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원천적으로 배제가 되고, 그리고 혹시 뭐 서류 미비자입니다만은 혹시 뭐 시민권자인 뭐 배우자가 있다든지 또는 뭐 21세 이상 되는 뭐 시민권자가 있다든지 또는 영주권자가 뭐 직계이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런 재판을 통해 가지고 본인이 신분이 없더라도 그런 분들의 어떤 관계를 이용해서 구제 조치를 신청해서 뭐 궁극적으로는 추방 재판을 없앤다든지 아니면은 영주권까지 받는 뭐 그런 절차를 법원의 절차를 통해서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발표된 것은 그러한 것들을 아예 원천적으로 배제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비헌법적이고 많은 분들이 이 행정명령 때문에 굉장히 겁을 먹고 있는 뭐 그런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1월 22일 날 이 행정명령이 발표가 되었는데 바로 이민 옹호단체 ACLU에서 벌써 소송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서류 미비자라 할지라도 법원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신속하게 추방을 하는 것은 헌법상의 권리를 침해한다. 뭐 그런 취지에서 지금 현재 소송이 진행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그 1기 때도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강력한 추방 정책 또는 단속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400개 이상의 이제 행정명령을, 이민 관련한 행정명령을 했다고 그렇게 보고가 되고 있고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이런 그 어떤 헌법적인 뭐 위반이라든지, 그 다음에 대통령의 권한을 소위 월권을 해가지고 뭐 의회에서 뭐 제동이 걸렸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 가지고 그 행정명령의 뭐 75%에서 80%가 이제 좌초되었다 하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2기 때는 강력하게 지금, 그리고 더 신속하게 행정명령을 통해 가지고 이민 집행과 추방에 대한 그런 정책이 발표되고 있는데, 뭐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소송을 당하고 있습니다. 행정명령으로 굉장히 두렵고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만은 행정명령 자체가 헌법적인 그런 제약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이 사안에 대해서 뉴스를 좀 접하시되 법원에서 가처분이라든지 그다음에 궁극적으로 이 행정명령이 위헌이 되는 그런 추이들을 한번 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그런 정보가 있어서 자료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그 뉴스 아울렛이라든지 뭐 보수 진영에서는 뭐 서류 미비자를 뭐 불법 체류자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하고요. 그래서 바이든 정부 때는 이제 이런 그 소위 말하는 뭐 용어 같은 것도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외국인들을 에일리언이라 이렇게 이제 지칭하는 것을 non-citizen, 그러니까 비시민권자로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정부 2기가 들어오면서 다시 바이든 정부 때 변경했던 용어들을 다시 뒤집어서 다시 에일리언이라는 그런 용어로 바꿨습니다. non-citizen이라는 게 제가 볼 때도 훨씬 이제 포괄적이고 덜 외국인 혐오 그 뉘앙스가 있는데, 다시 에일리언이라는 굉장히 이제 그 외국인 혐오적인 그런 용어들을 다시 이제 찾아와서 지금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용어들이 미국 그 연방 정부의 하나의 기본적인 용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소위 서류 미비자라는 것이 미국 법상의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뭐 많은 분들이 그냥 서류 미비자들은 뭐 범죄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뭐 criminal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우리 아시다시피 한 나라의 가장 이제 높은 지위에 있는 법원 체계가 연방 대법원입니다. 네, 연방 대법원에서 판례로 벌써 이제 이렇게 발표한 걸 참고한다 그러면 이 서류 미비자라는 것은 범죄를 짓는 분이 아니고, 범죄를 진 것이 아니고 미국 이민 행정법이라는 행정법을 위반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미국에서 신분이 없는 자체는 이거는 그냥 미국 행정법 위반이 되는 것이고 범죄와 상관없이 범죄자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 이런 판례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보수 진영에서는 뭐 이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그냥 서류 미비자를 뭐 범죄자 이렇게 하는 것은 법적으로는 굉장히 틀린 말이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press secretary가 뭐 할 때도 그 구분 없이 그냥 서류 미비자는 다 범죄자라고 이렇게 또 공공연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네, 그거는 법적인 이해가 굉장히 떨어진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민법을 위반 자체는 행정법 위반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범죄를 져가지고 형사법원에 가서 재판을 받고 범죄자로 낙인이 찍히는 그런 거하고는 다르다는 것을 인지를 해주면 좋겠습니다.